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드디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평정하고 본격적인 이 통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통치의 첫 번째 기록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구조사, 이 범죄의 기록입니다. 이 인구조사를요, 이 사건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범죄한 큰 문제, 이 사건, 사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역대기를 보면은 이 다윗의 가정사, 집안 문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내용이 어떻게 해요? 함축돼서 8절로 끝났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그런 다윗의 가정, 집안의 문제에 많은 범죄가 있었는데 그 범죄보다 인구조사를 행한 것이 더 큰 범죄라 하나님께서 여기세요. 왜냐면은 이 앞에 문제들은 뭐예요? 다윗의 개인적인 문제들이죠. 개인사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뒤에 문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죄악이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준비 과정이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죄악이 은혜의 도구로 이제 또 쓰임받게 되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는데요. 1절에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되니라. 사탄이 일어났어. 사탄이 일어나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다른 모든 잘못, 뭐 밧세바 사건이나 압살롬 사건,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하지 않아도 이것은 큰 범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구조사하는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일까요? 지금 기준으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왜 이게 범죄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21장 2절에 보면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크게 세 가지가 잘못됐는데 이 출애굽할 때도 인구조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도 인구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탄이 일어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서 범죄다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범죄니까 그때와 지금을 비교해 보면 되는 거겠죠. 첫 번째 인구조사는 언제 하냐면 민수기 1장에서 합니다. 민수기 영어 성경의 이름이 Numbers, 이 숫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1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오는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이 숫자의 계수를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명하시냐면 이 모세와 아론에게. 아론은 특별히 제사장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해서 그 인구를 파악하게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20세 이상의 사람은요, 이 속전을 내는 사람입니다. 속전. 속전이 뭐냐면요, 성전세를 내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는 걸 감사해서 그 돌보심에 감사해서 내는 헌금이 속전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은 하나님이 지켜주는 백성, 하나님이 보호하는 백성이라는 그런 의미로 내는 게 성전세예요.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인생의 책임자, 인생의 인도자, 하나님이 삶의 주관자라는 신앙의 고백이 되는 거죠. 왜냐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민수기잖아요. 민수기. 그러면은 이게 어디서 쓰여졌어요? 광야에서 쓰여진 책이잖아요. 여러분 애굽에서 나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막막하겠습니까? 여러분 어제까지 잘은 아니어도 먹고 살고 기거하던 그 집을 떠나서요, 이 울타리가 쳐져 있던 애굽이라는 강력한 울타리 안에 살던 이들이 광야로 나왔어요. 그러면요, 근심과 걱정이 느는 게 정상입니까? 아니면 야 이제부터 캠핑 같은 하루하루구나 이렇게 살아가겠어요? 근심과 걱정이 늘어나는 게 정상인 거예요. 얼마나 막막하겠어요. 광야에서 살아야 되는데 광야에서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책임져 주겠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그러니까 숫자를 파악해라. 그리고 신앙을 고백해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인구 조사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인구 조사는요, 민수기 26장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바알 브올의 사건 이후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 브올이라는 곳에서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게 뭐냐면은 모압 여인들과 이 간음하는 사건이죠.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인구 변화에 인구가 굉장히 큰 단위로 변화하게 되죠. 그리고 막 지파 간의 순위가 뒤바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도 하나님 누구에게 말씀하시냐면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세요. 엘르아살에게. 다시 한번 숫자를 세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엄청나게 큰 범죄가 있었고 그 범죄로 인해서 염병이 돌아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러면은 남아있는 자들은 뭐예요? 범죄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잖아요. 그 말인즉슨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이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민수기에 나타나는 인구조사는요, 시작은 누가 하는 거예요? 시작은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 아론, 엘르아살 이 제사장들을 통해서 그 숫자를 계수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2절을 다시 보시면요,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이 인구조사를 누가 시작합니까? 다윗이 시작하는 거예요. 다윗이요, 제사장 그리고 군대의 장관, 장수들에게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인구조사가 아니라 국력을 체크하기 위한 이 인구조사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인구조사를 어디서부터 하라고 합니까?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단에서 브엘세바라고 말하는 게 더 이제 적인데, 여러분, 이 역대상 13장 5절에 보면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하내에서부터 하맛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이게 뭐냐면 다윗 시대의 영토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영토는요, 어디냐면은요, 애굽의 시작에서 저 유브라데 강까지예요. 그러니까 다윗 시대에는 하나님이 주리라 약속하신 이 땅을 다 뭐 했다는 거예요? 차지했거든요. 근데 단에서 브엘세바는 어디냐면요, 이만큼이에요. 그 단에서 브엘세바는요, 왜 이렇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왜 이만했던 땅을 이만하게 축소해서 다윗이 조사하라고 하냐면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가 누가 다스리던 땅이었을까요? 사울의 통치 시대에 있던 영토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마음에요, 어떤 마음이 들어간 거예요? 사울의 시대와 나의 통치의 시대를 비교해 보려는 마음이 들어갔던 거죠. 자기 욕심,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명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3절부터 5절의 말씀을 보면요, 요압이 아뢰되, 요압이 이제 한마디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 하시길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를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요압이요, 다윗에게 왕이시여, 이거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겁니다. 인구조사하면요, 이건 범죄예요.
그러면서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근데 요압이 범죄라는 소리를 했는데 왕이 어떻게 합니까? 요압을 재촉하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는데 칼을 뺄 만한 자, 거봐요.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할 자, 성전세, 속전세를 드릴 사람이 아니라 칼을 빼어들어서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에서는 47만 명입니다. 그렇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압은요, 그렇게 신앙이 뭐 거룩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의 최측근이긴 했는데 요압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자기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는요, 아직 제대로 회개도 하지 않은 압살롬을 끌고 와서 다윗이랑 억지로 끌어안게 하고 뽀뽀하게 해서 이 화해를 시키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 다윗이요, 눈이 돌아서 밧세바를 차지하려고 이 우리아를 전쟁의 한복판에 이 죽을 수밖에 없는 길로 밀어넣는데도 그 얘기를 듣고서도 그냥 그대로 못 본 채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요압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요압조차도 다윗을 만류하는 거야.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데 다윗이요, 마음이 넘어간 상태라서요, 아무리 주변에서 말려도요, 이 얘기를 듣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이 인구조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이 인구조사를요, 무려 9개월 20일 동안 합니다. 9개월 20일. 여러분, 군대 장관이요, 군대를 관리하지 않고요, 9개월 20일이라는 시간 동안 뭐 한 거예요? 인구조사만 하고 다닌 거예요. 그래도 나라가 평안했어요. 평안한 시대에 여러분, 사람은 평안할 때 범죄합니다. 평안한 시대에 범죄해요. 지금 자신의 열심, 다윗은요, 자기 열심이요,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 있음을 깨닫지 못하고요, 범죄해요. 그래서 인구가 이 조사에서 보니까 110만에 47만 하면 157만이잖아요. 여러분, 이 인구가요, 출애굽 시대보다는 약 3배, 사울 시대보다는요 5배 이상의 병력이 되는 거예요. 다윗 시대의 인구를요 600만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요. 이스라엘 지금 이 시대의 이스라엘 인구가 600만이 채 안 됩니다. 여러분, 3000년 전에 계수한 인구가요, 지금의 인구보다 더 많아요. 얼마나 그 나라가 강성했는지 몰라요. 역대상 21장 7절에요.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셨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이요, 그 보고를 듣고 얼마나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을까요? 그 다윗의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그 마음을요, 하나님이요, 악하게 보시고 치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또 우리를 향한 맹세를 지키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7장 6절부터의 말씀을 보면요, 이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지체하지 아니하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키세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이 또 뭐 하신대요? 반드시 보응하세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나는 하나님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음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잘났어요. 내 힘으로 했어요. 그 나를 드러내고요, 몸부림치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요, 그 인생 결코 사랑하시지 않고 도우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오늘도 우리의 이 모든 삶이요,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우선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전히 하나님 편에 서서 오늘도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이 하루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